하수영 기자. 군이 국내 기술로 개발 중인 한국형 차세대 전투기 시제기 최종 조립에 돌입했다. 이에 따라 2021년 상반기 시제기를 출고한다는 청사진에 한 걸음 더 바짝 다가섰다. 방위사업청은 3일 한국항공우주산업이 KF-X 시제기 최종 조립에 돌입한다며 지난달 개발 성공에 우려가 컸던 KF-X 핵심 부품 AESA 레이더 시제품을 성공적으로 출고한 데 이어 차질 없이 KF-X 사업이 진행되고 있다고 밝혔다. 보라매 사업이라는 이름으로도 불리는 KF-X 사업은 대한민국의 자체 전투기 개발 능력 확보 및 노후 전투기 대체를 위해 지난 2015년부터 약 8조 8,304억 원을 들여 추진 중인 공군의 4.5세대 미디엄급 전투기 개발 사업이다. 공군이 장기 운영 중인 전투기를 대체하고 기반 전력으로 활용할 전투기를 연구 및 개발하는 것을 골자로 한다. 방사청 업무 보고 자료에 따르면 이 사업은 소요 결정, 탐색 개발, 체계 개발 계약의 단계를 거쳐 현재는 체계 개발 단계다. 체계 개발 단계가 오는 2026년까지 이어지며 2026에서 2028년에 추가 무장 시험까지 마치면 개발이 완료된다. 시제기는 오는 2021년 출고되며 2022년 초도 비행이 예정돼 있다. 5년간 지상시험 및 비행시험 등의 시험 과정을 거치게 된다. 방사청은 이번 최종 조립 개시는 제작이 완료된 전방동체, 주날개 및 중앙동체, 후방동체 등 기체의 각 주요 구성품을 결합함으로써 이제 한국형 전투기의 실체를 현실화시켰음을 의미한다고 설명했다. 정광선 방사청 한국형 전투기 사업단장은 최근 코로나19의 세계적인 확산 추세에도 불구하고 모든 것이 계획대로 진행되고 있으며 내년 상반기에는 KF-X의 실제 모습을 국민들께 공개할 수 있을 것이라고 말했다. 안현호 한국항공우주산업사장은 빈틈없고 완벽한 KF-X의 성공적 개발을 위해 대한민국의 염원을 담아 전 구성원이 혼신의 노력을 기울일 것이라며 KF-X 사업을 통해 자주 국방력을 강화하고 국내 항공산업을 발전시키는 계기로 만들겠다고 강조했다. 한편 군은 당초 최종 조립 기념 행사를 개최할 예정이었으나 최근 코로나19 확산 상황을 고려해 취소했다. 2001년 3월 20일 공군 사관학교 49기 생도 졸업식장에 참석한 김대중 대통령의 목소리엔 자신감이 묻어났다. 차세대 국산 전투기 개발을 공식 선언하는 순간이었다. 이날 김 대통령은 우리 공군은 21세기 항공우주군 건설이라는 비전을 실현하기 위한 거시적인 안목과 치밀한 준비를 해야 한다며 늦어도 2015년까지 최신의 국산 전투기를 개발할 것이라고 했다.
그로부터 20여 년이 지난 9월 3일 한국항공우주산업은 한국형 차세대 전투기 시제기 조립 현장을 언론에 공개했다. 카이 측은 KF-X 시제 1호기 최종 조립을 시작했다며 이미 제작을 마친 동체와 날개 등 기체 주요 부위를 결합해 전투기 실체를 현실화시키는 작업이라고 밝혔다. 사업의 적절성과 타당성, 국내 전투기 개발 기술 역량 부족 등을 이유로 숱한 반대에 부딪힌 차세대 국산 전투기 개발 사업이 성공 가능성에 한 발 더 다가선 셈이다. 일부에선 여전히 미국과 영국, 프랑스 등이 6세대 KF-X 개발을 시작했다며 4.5세대인 KF-X가 양산되는 시점에는 구형 전투기가 되는 셈이라는 비판의 목소리도 나온다. 하지만 자체 제작 기술의 확보와 산업 파급 효과, 전투기 운용 과정에서 막대한 비용이 드는 후속 군수 지원비의 절감 등을 감안하면 KF-X 사업은 의미가 있다는 주장이 힘을 얻고 있다. 실제로 국내 항공, 방산업계는 지난 20여 년간의 KF-X 개발 과정에서 한 단계 도약하는 기술적 성취를 이뤘다는 평가를 받고 있다. 대표적인 부분이 AESA 레이더 개발이다. 전투기의 눈에 해당하는 AESA 레이더는 현대 공중전에서 전투기의 생존과 지상 지원의 성패를 결정짓는 장비다. 록히드 마틴사는 F-35A를 한국에 팔면서 관련 핵심 기술을 이전해주기로 약속했다. 하지만 미 정부는 이를 허가하지 않았다. 세계 10여 개국만 자체 개발한 AESA를 지난 8월 한화시스템이 개발했다. 최대 난제 중 하나가 해결되면서 KF-X 개발의 청신호가 켜진 셈이다. 최종 조립에 들어간 KF-X는 내년 4에서 5월 시제 1호기가 공개된다. 6개월 후 KF-X의 성공적 비상이 가능할지 판가름난다. 국내 방산업계가 한때 국내 기술로는 개발이 불가능할 것이라 여겨졌던 한국형 전투기의 핵심 장비 다기능 이상 배열 레이더 시제품 제작을 완료했다. AESA 레이더는 천여 개의 표적을 추적, 탐지하는 전투기의 눈으로 장거리 정밀 타격 능력이 승패를 좌우하는 현대 공중전 개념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한다. 지난 2일 정부 소식통에 따르면 최근 정부와 군 당국은 최종 단계의 AESA 레이더 시제품을 제작해 오는 8월 12일을 전후에 국산 AESA 레이더 완제품 개발에 기여한 국방과학연구소 연구원들과 한화시스템 등 방산업계 관계자들을 초청해 출고식 행사를 개최할 예정이다.
앞서 연구진은 AESA 레이더의 핵심 기능 부품을 가지고 국제적으로 레이더 분야 기술력을 인정받은 이스라엘에서 성능 평가에 도전했고 합격 판정을 받은 바 있다. 이스라엘 레이더 업계는 한국이 자체 기술로 최초 개발한 레이더 기능 부품 성능이 기대 이상이고 훌륭하다고 호평한 것으로 전해진다. 정부 관계자는 다음 달 예정된 출고식은 불가능으로 여겨졌던 AESA 레이더 개발을 우리 손으로 결국 해냈다는 점에서 의미가 각별하다며 코로나19와 글로벌 경기 침체 등으로 어려움에 빠진 국민께 좋은 메시지가 됐으면 한다고 밝혔다. KF-X 사업을 추진해왔던 군 당국과 방산업계는 당초 세계 유수의 전투기 개발, 제조업체들이 급배에 붙이고 있는 AESA 레이더 개발 기술을 해외 유력업체의 기술 이전을 통해 완성한다는 계획이었다. 국방부와 방위사업청은 지난 2014년 공군 차세대 전투기 사업에 입찰한 미국 록히드마틴사의 F-35 스텔스 전투기와 보잉사의 F-15 사일런트 이글 등 두 개 기종 중 F-35를 선정하면서 전투기 개발에 필요한 4대 핵심 기술의 이전을 약속받았다. 그러나 미 의회에서 해당 기술의 이전을 돌연 금지해 난관에 봉착한 국내 방산업계는 국방과학연구소를 중심으로 4대 핵심 기술을 직접 개발하기로 결정했고 가용한 모든 자원을 이 분야에 집중 투입해왔다. KF-X 전투기 시제품 개발을 위해서는 기본 설계와 상세 설계 단계를 통과해야 한다. CDR 통과란 KF-X 제작에 필요한 모든 이론 및 기술적 능력을 갖춰 실물을 제작할 수 있다는 의미다. 방사청은 지난해 9월 26일 CDR 통과를 선언했지만 최종 단계의 AESA 레이더 시제품이 제작 완료될 때까지 연구, 개발진은 긴장의 끈을 늦추지 못한 것으로 알려졌다. 군 당국은 향후 AESA 레이더를 KF-X 기체와 통합시킨 KF-X 시제품을 제작할 계획이다. 앞으로 한국형 전투기는 동남아시아 등을 중심으로 수출이 활성화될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한국 방위산업에도 새로운 전환점이 될 것으로 전망된다. 지난 1970년대부터 시작된 국내 방위산업은 40여 년의 세월을 거치며 급속도로 성장했다. 시작 무렵엔 미국의 구형 무기를 복제하는 수준에 그쳤지만 현재는 탄도미사일과 순항미사일 같은 최첨단 무기들을 우리 손으로 개발하고 생산하는 능력을 갖추게 됐다. 특히 한국 방위산업은 고 노무현 전 대통령의 강력한 국방개혁 의지와 자주국방으로 표명된 방위사업청 설립 및 방위산업의 투명성으로 시작해 이명박 전 대통령의 시장경제를 강조한 방산업체 무한경쟁 시대를 거쳤다.
이후 박근혜 전 대통령의 한국형 전투기 사업 추진 결정 후 정체를 거치다가 마침내 문재인 대통령 시대에 들어 꽃을 피우게 됐다. 전환점을 맞게 된 한국 방위산업이 KF-X의 성공적인 개발을 통해 더욱 힘을 받아 국가의 핵심 산업으로 비상하길 바라본다. AESA 레이더는 잠자리 눈처럼 생긴 소자 천여 개로 구성됐다. 소자 하나하나가 작은 레이더 역할을 한다. 동시에 여러 개의 적목표물을 실시간으로 식별할 수 있다. 국산 AESA 레이더는 한국형 전투기에 탑재할 핵심 장비다. 당초 스텔스 전투기인 F-35E를 사온 대가로 미국의 방산기업인 록히드 마틴이 기술을 넘겨주기로 했다. 그러나 미국 정부가 제동을 걸어 2016년부터 자체 개발에 나설 수밖에 없었다. 방사청 관계자는 해외 기술 이전 없이 AESA 레이더를 국내에서 개발하는 것은 불가능하다는 우려에도 불구하고 착수 4년 만에 성공했다고 자평했다. AESA 레이더는 현재 미국을 비롯한 10개국에서만 개발에 성공했다. 방사청과 국방과학연구소, 한화시스템 측은 2017년과 2018년 두 차례 지상시험 점검을 통해 AESA 레이더의 기술 성숙도를 확인했다. 그리고 지난해는 국내외에서 입증 시제의 비행시험도 거쳤다. 국산 AESA 레이더를 실제 KF-X 시제 1호기에 탑재한 뒤 체계 통합, 지상시험, 비행시험 등을 통과하면 2026년에 체계 개발을 완료한다는 게 방사청의 목표다.